60년 같은 소리 완전히 미친 새끼야. 1950년 6월 25일 새벽 2시에 북침했다 아이가. 어? 김일성이가 임마. 어? 뭐? 북한 놈들이 침범했잖아. <clears throat> 남침했다. 에? 누구하고 왔어?
김일성하고 상상이고요.
응. 또
빨리.
히틀러.
네.
히틀러하고 같이 왔잖아, 그지? 얘는 씨발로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, 배.
진짜 아프다.
히틀러가 그거 왜 오냐? 어?
스탈린, 마오둥구,
뭐, 누가 왔다고?
마오둥구, 마오둥구, 둥구.
어? 마오 쪼? 뭐?
중국 이게 아무래도 중국에서 들어가지고 이렇게 세 명에서 같이 협력을 해가지고 쳐들어온 거예요.
응. 아. 응. 올 때 뭐 타고 왔노? 올 때 뭐 타고 왔노?
이게 비행기 경유기.
이리 와. 스타렉스 타고 왔다. 에?
예.